안녕하세요, 겜코난입니다. 영상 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게임 초반부에 어, 블루프린트 정말 빨리 얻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시작의 하늘섬에서 이음 이사의 사당으로 워프할게요. 그러면 이음 이사의 사당 이렇게 나타나면 바로 오른쪽에 암벽 등반을 바로 시작할게요. 힘들게 올라가면 아마 기본 스태미나로 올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점프를 좀 했는데 기본 스태미나 천천히 올라가시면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바로 언덕 쪽에 요 큰 나무 뒤쪽에 좀 뾰족 튀어나온 요 부위에서 점프 다이빙해서 쭉 내려가면 지저로 내려갈 거거든요. 여기 아래쪽에 보면 총 세 개의 지저 들어가는 곳이 있는데 저 위쪽 열두 시 방향에 있는 이곳으로 갈 거예요. 패러세일 잘 활용하셔가지고 위쪽으로 이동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중앙 하이랄 이렇게 나오고요. 쭉 내려가면 여기가 젤다의 전설 첫 번째 편의 시작의 대지 위치거든요. 끝부분입니다. 이곳으로 쭉 들어갈게요. 활강만 잘 하시면 크게 들어오는 거는 문제될 게 없으실 거예요. 이렇게 잘 위치 조절하셔서 쭉 들어가면 됩니다. 자, 내려가면 이제 너무 어둡죠? 위치 잘 봐가지고 패러세일 잘 펼치면 이렇게 잘 도착하게 됩니다. 앞에 있는 포도 그냥 다 먹어주면 돼요. 그리고 너무 어두우니까 화살에 조명꽃 해가지고 쏘면은 주변이 좀 밝아지죠? 그리고 바로 앞에 요 기어들 보이는데요. 여기서 음, 이걸 조합해서 뭐 만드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 만들고 뛰어가기로 결정했거든요. 어디냐면은 저기 앞에 보이는 약간 성 같은 곳, 저곳이 이제 저희 목표지예요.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이곳에 가서 뿌리 밝혀주면 되고요. 그리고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안 만들고 그냥 뛰어갑니다. 뛰어가도 뭐 크게 뭐 적이 나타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몬스터가 나타나고 이런 게 전혀 없기 때문에 그냥 뛰어가도 무방합니다. 다만 조금 거리가 멀 뿐이에요. 이렇게 뛰어가면 입구가 나오고요. 편안하게 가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터치하는 문양도 있죠.
여기까지 오면은 블루프린트를 얻게 됩니다. 간단하죠? 원래대로라면 퀘스트를 좀 많이 진행해야 되는데 이건 약간 어떻게 보면 편법이라 그래야 되나? 좀 빨리 얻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하는 방법이 괜찮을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부탁드릴게요.